샬롬, 말씀과 함께하는 새로운 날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를 말씀 앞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계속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꿈꾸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도 지혜와 계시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말씀 보고 다시 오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8장 31절부터 43절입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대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하나님 나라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었는데요. 오늘 31절부터 34절까지는 뜻밖의 이야기가 등장하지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해서 예고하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들으며 어쩌면 우리는 낭만적인 소망을 갖게 됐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 야, 너무 좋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에 임한다는 건 너무 행복한 일이다. 너무 좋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 나라에 예수님은 마태, 마가, 누가 복음서에서 똑같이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 나라 이야기 끝에는 반드시 십자가와 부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요, 제자들이 이 이야기를 못 알아들어요. 깨닫지 못했다라고 34절에 말씀하거든요. 이 말은 제자들조차도 하나님 나라를 십자가를 뺀 채 십자가가 빠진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마치 하나님은 드라마를 우리가 볼 때 마지막 결정적 장면으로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은 예수님의 드라마의 십자가가 결정적 장면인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렇게 끝나면 해피엔딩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지금 세 번째 부활, 십자가와 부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 제자들은 끝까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 나선 제자들, 어제 우리가 생각했잖아요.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런 제자들이지만 정작 제자들의 생각 속에는 십자가 없는 꽃길만 따라가고 싶은 마음이 남아 있다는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 그 고난이 있어야 부활의 영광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십자가 없는 부활, 그 영광만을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이런 이야기 다음에 이어지는 이야기가 의미심장합니다. 예수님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이야기가 35절부터 43절까지 이어집니다. 이 맹인은 어떤 사람이죠? 길가에서 구걸하던 거지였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린아이들을 하찮게 여기는 문화에서 길가에서 구걸하는 거지는 또 얼마나 하찮게 여겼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눈을 떴다는 것은요, 지금까지 나누는 하나님 나라가 그에게 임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자, 어제 나눴던 부자 관리를 생각해 보세요. 그 부자 관리도 누리지 못했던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맹인 거지가 누리고 있습니다. 43절을 보면 그가 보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다음에 예수님을 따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부자 관리는 재산을 나눠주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고민 고민하다가 예수님 따르는 것을 포기하고 떠났잖아요. 그런데 이 하찮게 여겨졌던 맹인 거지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간다. 이게 비교되죠. 지금 어제부터 이야기가 쭉 흘러오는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사람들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 진짜 맹인일까요?
어린아이를 막아섰던 그 어른들, 부자 관리, 그리고 세리의 기도와 비교되었던 그 바리새인, 이들은 모두 자신의 눈을 똑바로 뜨고 그들은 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죠. 나는 다 보고 있다, 다 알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의 이야기에서, 하나님 나라 이야기에서 자꾸 밀려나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고 맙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누구죠? 방금 전 제자들도 예수님이 십자가 이야기를 하는데 반복해서 듣지만 이해하지 못하잖아요. 제자들도 밀려나는 거예요. 제자들조차 알아듣지 못하는 하나님의 나라. 과연 그들은 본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없을 거예요. 보고 있다고 생각하겠죠? 그렇지만 우리는 알잖아요. 그들은 못 보고 있구나. 자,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야죠. 나는 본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제자들도 못 본 하나님의 나라를 나는 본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질문을 던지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진짜 보는 사람인가? 맹인 거지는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자마자 소리 지르기 시작합니다. 그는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을 알아보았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믿음이 그를 구원했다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그가 볼 수 있도록 치유해 주시죠. 자, 여러분, 그가 예수님을 믿었다는 말이죠. 어쩌면 그는 앞은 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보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다시 질문을 던져봅니다. 나는 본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보지 못한다고 여러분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오늘 본문을 보며 우리가 이런 걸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예수님을 알아보는 사람들만을 위해서 예루살렘을 가셔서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알아보는 사람들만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걷고 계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보고 있다 이렇게 착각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위해서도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 지금 이 길을 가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과 함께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본다는 건 그건 정말 축복입니다. 정말 축복이죠. 그렇지만 보지 못한다고 해도 우리는 여러분 지금 보고 있잖아요. 내가 보지 못했던 사람이지만 지금은 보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나에게 그 은혜를 깨닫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처럼 여전히 못 알아듣는 나를 위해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지금도 나에게 은혜가 됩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잘 못 알아듣는 나를 위해 2000년 전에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십자가를 지신 그 사건이 나에게 볼 수 있게 해주셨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은혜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지요. 아멘. 오늘도 우리는 그 은혜에 감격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알기 위해 사모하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본다고 착각하는 사람 속에 속해 있었다면 주님, 오늘 다시 한번 나는 은혜로 사는 사람인 것을 깨닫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2000년 전에 예수님을 알아보는 사람들만을 위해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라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십자가를 지셨다는 그 사실, 주님, 그것이 오늘 나에게 위로와 격려가 됩니다. 주님, 내게 다시 내가 너를 위해 십자가를 지었다. 알아보지 못하고 못 알아듣는 너를 위해 내가 십자가를 지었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베푸신 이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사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부교회 모든 성도들이 나를 위해 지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말씀과 함께 오늘도 은혜와 함께 행복한 날 되십시오. 샬롬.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